아름다운 해변이 있는 중국의 휴양도시 칭다오. 칭다오는 산둥성에서 가장 큰 항구 도시이자 중국의 삼 대 섬유산업 중심지로 유명합니다. 최근에는 국제 패션 위크를 개최하면서 세계적인 패션 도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칭다오에는 패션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칭다오의 예술고등학교. 큰 키의 여학생들이 음악에 맞춰 모델 워킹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脖子、后腿，两只脚收进来。
이곳은 세계적인 패션 모델을 양성하는 모델 전문 고등학교입니다.
各位评委老师，大家好，我叫王伦，来自。
중국의 모델 지망생 중 단 일 퍼센트만 선발되는 만큼 학생들의 열정 또한 남다릅니다.
皮肤还有各方面的精神状况，这都是非常多的一些要求，那么也是有一定的难度的，还是需要他们继续努力，就这样。
칭다오 예술학교는 그동안 수많은 유명 모델을 배출하며 중국 최고의 모델 학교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세계 유명 패션쇼에서 이 학교 출신 모델들이 활약하면서 칭다오 예술학교의 인기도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패션 모델을 꿈꾸는 학생들이 중국 각지에서 몰려드는데요. 하지만 입학 요건은 꽤 까다롭습니다. 백칠십이 센티미터 이상인 학생들에게만 입학 자격이 주어지고 자칫 민감할 수 있는 비키니 심사도 통과해야 합니다. 십삼억 중국인 가운데 최고의 미녀만을 선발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치열한 경쟁을 뚫고 입학한 모델 지망생들은 어떤 교육을 받을까? 오전 일곱 시, 조깅으로 몸을 풀면서 하루 일과가 시작됩니다. 아침 식사도 거른 채 계속되는 무용 수업. 진지한 눈빛으로 춤을 배우는 학생들의 열기가 뜨거운데요. 모델이 되려면 이런 수업 과정을 매일 견뎌내야 합니다.
那你早饭也没怎么吃，不饿吗？这么辛苦的累。
嗯，每天都这样呀，增加柔韧度嘛，然后给模特课打下基础。
특히 패션 무대에 서야 하는 모델에게 몸매 관리는 필수입니다.
那么他们这个模特专业呢，是一种，就是说，因为他们穿上的是服装，去展示给别人，让别人觉得，哎，我这个服装好看，我想买，体现一种美。那么芭蕾呢，恰恰就说是抓住这一点，把他们这个气质从另一种气质上给往上一种提升，就是说他们的这个。
점심시간, 학생들이 식당으로 향하는데요. 오늘의 첫 끼니지만 고른 메뉴는 빵과 우유 하나가 전부입니다.
这个就吃饱了。
早饭可以吃的。
对，中饭和晚饭可以少吃，早饭一定要吃好。
그나마 점심 식사도 앉지 않고 서서 먹습니다. 허리 사이즈가 준 만큼 모델의 가치는 높아진다. 모델계의 불문율입니다.
尽量少吃点，多吃点水果什么的。学这个专业必须得控制体重。
모델 학교라고 해서 실기 수업만 있는 건 아닙니다. 모델 전공반 역시 보통의 고등학교처럼 일반 교과목도 공부해야 합니다.
因为模特来对模特来说，不仅仅外表漂亮，更重要的就是得有内涵。所以我们需要通过文化课来提升学生的这个本质上的内在的美。
학교에선 체계적인 실기 수업과 이론 수업으로 모델 전공반 학생들의 자질을 높여줍니다.
这些年应该讲毕业的孩子吧，呃，在国内的一些大的一些经纪公司，在高校的一些就是这个专业学科当中啊，还都是崭露头角，啊，应该讲吧，参加国际的大赛。
최근 들어 국제 패션 무대에서 중국 모델들의 약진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뉴욕, 파리 등 세계 삼 대 패션 위크에서 이제 중국 모델의 모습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실제 지난해 세계 모델 순위에서도 중국 모델 리우엔이 동양인 최초로 오 위를 차지했고 수웨이 등 네 명의 중국 모델이 오십 위권 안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세계 무대에서 중국 모델이 주목받는 이유는 중국 경제 성장과 무관치 않습니다. 중국의 명품 시장은 전 세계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성장했는데요. 세계 최대 명품 소비국으로 부상한 중국 시장을 겨냥해 유명 브랜드들이 중국 모델 기용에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而且国内这些富裕的人也越来越多，我看购买这奢侈品的还是很多很多，应该这么说。这个好多品牌都都，嗯，包括一些奢侈品大的品牌，那么国际的这种可能这个奢侈品牌，还有一些一线品牌，呃，都进入中国市场，包括青岛这个海信，就有很多国际的一线品牌。
칭다오 예술학교에 다니는 위멍. 오늘도 수업이 끝난 뒤 친구와 함께 백화점을 찾았습니다. 남들 같았으면 진열된 상품을 받겠지만 멍은 화보 속 모델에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모델을 향한 노력은 계속되는데요. 세계적인 모델들의 패션쇼 영상은 모델 지망생들의 또 다른 교과서입니다.
我在看二零一二年的那个维多利亚的秘密秀，然后看自己哪里做的有不足的地方，然后尽量去弥补，然后缩小自己跟国际模特之间的差距吧。
무대 위 모델들의 모습을 보며 매일매일 상상합니다.
自己穿上高跟鞋，穿上漂亮的衣服，然后自己也能在这种舞台上尽情的像他们一样，就是非常自然、非常自由的展现他们自己。
패션 디자이너 어머니 밑에서 모델의 꿈을 키워온 멍. 청도 예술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부모님과 떨어져 혼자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델이 되는 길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일 미터 칠십육 센티미터인 멍의 몸무게는
怎么又长了？
오십사 킬로그램.
好瘦啊！
굉장히 마른 편이지만 모델로서는 아직 부족합니다.
你这个有什么可减的呀？
这个身高的话，应该体重控制在不超过一百斤之内，所以说还要再减掉八斤。
중국 최고의 모델 고등학교에서도 극소수만이 모델로서 성공합니다.
王子，眼神，
평소와는 조금 다른 모습의 학생들.
表情再开一点，不 要露牙。
오늘은 모델 워킹 모의평가가 있는 날입니다.
对，不露牙可以，但是不要不笑。表情，对，眼神自己做转身。多啦，
모델로서의 자질에 대한 냉정한 평가가 이어집니다.
看肩膀该站架起来的架起来了。它本身的整体非常好，条件还有各方面，只不过它就一开始它的这个表情笑起来非常甜美，到嘴角，对，你看这样就好就好看一些了。它呢就是说体重，看太胖了，这胖这全是肉，这这这整个太胖了，但是它整个的条件是非常好的，王琪琪的条件非常非常好，太胖了。如果说他这个，如果就是说降体重降到这种程度的话，他的这个条件属于就是 A 类模特的一个条件，非常好。
수업이 끝난 늦은 오후, 학생들의 워킹 연습은 계속됩니다.
타고난 신체 조건은 물론 끊임없는 노력까지 갖춰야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五、六、七，直接走。走的时候要留头，你没留头，背后要付出很多汗水的。比如说穿这双芭芭拉，这双芭芭拉它前面没有那种防水台，底儿比较薄，冬天的时候在教室里很冷，并且往下一踩一踩，脚上都要使劲儿，然后它会震，震的脚又麻又疼，然后又冷。
높은 하이힐을 신고 계속되는 워킹 연습에 학생들의 발이 성할 리 없는데요. 취재진의 요청에 한 학생이 신발을 벗었습니다.
两个脚趾甲。
얼마 전 발톱 두 개가 빠지고 뒤꿈치는 시퍼렇게 멍이 들었습니다.
为什么要练这个？要成为模特呢？
就是从小嘛，然后就有一个模特的梦想，喜欢站在舞台上，就是被镁光灯照耀的感觉。
꿈을 향한 노력은 밤늦도록 계속됐습니다. 졸업을 앞둔 학생들은 모델로 활동하기에 앞서 프로필 사진을 촬영해야 하는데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야 하는 패션 모델들의 메이크업은 조금 특별합니다.
你看，像它的话，我们像模特的话，一般都是三层粉底。首先呢，要三层粉底，然后最后一层粉底的 T U 部位一定要重。然后 T U 部位出来了以后呢，你看像这样粉底一打完，轮廓就要鼻梁就看着高很多。然后拍摄拍摄手法的话，他们就要掌握很多。
化妆之前就是感觉上没有特别有神，然后化完妆之后脸脸的轮廓，然后就是能凸显出来了，然后也比较有神一点。
프로모델처럼 포즈를 취하고 프로필 촬영을 시작하는 학생들. 그동안 쌓은 노력의 결실이 고스란히 사진에 담겼습니다. 이번에는 짙은 화장에 과감한 의상인데요. 모델로서 감내해야 할 과정입니다.
因为我们本身就是做模特的，所以呃各个程度的暴露什么就是。
잠시나마 느꼈던 프로모델의 기분. 몸은 녹초가 됐지만 이제 한 걸음 발을 뗐을 뿐입니다. 지금 보는 이 잡지에 자신의 사진이 실릴 날은 언제나 올까요?
舞蹈课，然后模特课，然后练习就比较累，但是觉得上台之后，就是被看了之后，就感觉不是一定能考上，但是肯定能努力就能考得上的学校。
칭다오 모델학교에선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학생들이 모델이 되기 위해 고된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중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모델은 누가 될까요? 지금 세계가 칭다오 모델들을 주목하고 있습니다.